안녕하세요. 제만일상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휴일이어가지고 아, 그동안 조금 조금씩 연습했었던 글자 연습을 아, 좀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기를 그동안 에이포 용지에다가 하루에 에이포 용지의 그 사분의 일만큼씩 해가지고 어, 꾸준하게 썼었는데 그것도 글씨 연습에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오늘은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아, 글씨 연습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그동안의 연습을 통해서 생긴 어, 생각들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가 자, 요거는 제가 최근에 유아용으로 판매되는 차인데 그 모양이, 예, 제가 원하는 모양이 좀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예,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줄을 바꿔야 되겠다. 자, 뒤에가 좀 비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가상의 줄을 하나 걷고요. 그래서 글씨 쓰면서 제가 생각하는, 아, 생각해야 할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면, 제가 그동안에 이제 강조했었던 부분이 첫째가 자음과, 자음과 모음이 만나지 않게, 예. 요거를 항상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글씨를 쓸 때 이 요 자음과 모음 사이가 어떻게 해서든 한번 떨어뜨려 보려고 노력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예, 이런 식으로 절대 만나지 않게 과 예, 이렇게 떨어뜨려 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 것이고, 그 자음과 모음의 글자의 모양은 어, 천천히 교정을 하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자음과 모음을 떨어뜨리고 그것의 비율을 맞추는 게, 아, 좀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 자음 모음의 글자 자체를 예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 비율과 자음 모음 떨어뜨리는 거. 그게 일단은, 어, 첫 번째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비율입니다. 비율. 그래서 비율을 제가 예를 들어 드리면, 아, 좀 약간 붙었네요. 자, 똑같은 비율이라는, 아, 글씨를 쓰더라도 어떻게 배치해주고 어떻게 획을 쓰느냐에 따라서 글자의 느낌이 아주 달라져요. 좀 이거하고 비교해서 이번엔 좀 제가 다르게 한번 써보면, 예, 글자의 느낌이 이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글자 이걸 좀 확대를 해보면, 아, 예, 자를 이용해서 약간 이거를 확대를 해보면, 만약에 이런, 예, 줄이 있다고 했을 때 율자를 만약에 쓴다고 하면 율자의 모양이, 자, 예, 미세한 차이지만 이 원의 모양 크기를 비율을 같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쓰면은, 아, 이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글자가 예를 들어서 율자를 다시 쓴다고 하면 예, 이렇게 지금 분석을 좀 해보면 약간 예쁜 글씨는 아닌데 여기 비율이 좀 크잖아요, 지금. 그리고 여기가 좀 작고 여기는 중간, 이렇게 좀 비율이 안 맞는 글씨가 되는데, 만약 이거를 비율을 맞추겠다고 생각을 하고 비율에만 신경을 써줘도, 아, 이것도 밑에가 좀 더 크게 갔다. 이 똑같은 한 글자를 쓰더라도 그러한 모양을 생각하고 쓰면은 글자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글자의 각선미라고 해야 되나? 그 비율이. 우리 사람도 보통 보면 팔 등신, 뭐 오 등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팔, 팔, 오 등신보다는 팔 등신이 더 시원시원하고 보기가 좋은 것처럼 글자에서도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느낌 없이 무시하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초성에서 굉장히 비율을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종성의 자음을 굉장히 비율을 크게 한다든지 하면은 글자가 조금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위에는 이렇게 괜찮게 쓰다가 밑에 가서 비율이 이렇게 안 맞는다든지 하면 글자의 모양이, 그리고 글자가 주는 느낌이 조금 내가 의도하지 않은 모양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생각하면 이 비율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시해야 됩니다. 사실 글자를 쓸 때. 그래서 자음의 모양은 조금 이상하더라도 이 비율만, 비율만 맞춰줘도 글자의 느낌이 확 달라진다. 이게 일단 제가 그동안에 지금 뭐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매일은 아니지만 틈틈이 이제 음악 켜놓고 이렇게 조금 여유롭게 마음을 좀 차분하게 해놓고 아, 글자를 연습하면서 느낀 두 번째 사실이고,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는 저는 필기구입니다. 필기구. 이 필기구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것저것 사보고 괜찮아 보이는 제품이 있으면 뭐 필기구 가격이 그렇게 뭐 몇십만 원씩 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사가지고 써보고 연습해보고 하다 보면 저한테 맞는 필기구, 내 손 모양에 맞는 필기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필기구를 제대로 된 걸 선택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샤프다.
그럼 샤프의 심은 어떤 건지, 뭐 예를 들어서 H심인지 에이치비인지 B인지 그 자신이 그 맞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제가 뭐 일괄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요 필기구를 어 자기에게 맞는, 구미에 맞는 걸 선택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 요게 있는데, 요거 저는 이 심 자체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근데 이 손에 잡히는 이 느낌이 좋아서 여기 좀 보시면은 약간 동구스름한 삼각형 모양인데 이렇게 돼가지고 손에 딱 이렇게 뭐랄까요, 감긴다고 해야 되나? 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제 볼펜으로 쓸 때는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제 제 시청자 대부분이 어 중고등학생, 초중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샤프를 가지고 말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파지법. 연, 이 샤프의 파지법인데, 어, 파지법 중에서 파지 방법에 대한 문제는 제가 뭐 말씀을 드릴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파지법이 올바른 파지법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약하게 잡기. 약하게 잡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약하게 잡기가 뭐냐면, 글씨를 쓸 때 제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좀 하기도 하는데, 못 쓰는 친구들은 이 연필이든 샤프든 콕 쥐고 꾹꾹 눌러서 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제가 전반적으로 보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릴렉스하게 이렇게 펜을 약간 자신이 쥐을 수 있는 백 퍼센트의 힘 중에서 약 한 삼십오, 사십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만 쥐어도 되는데, 꼭 쥐고서 글씨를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꾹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쓰려고 막 노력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쓰면은 샤프 심도 자주 부러질 뿐만 아니라 이 손이 피로해져서 오랜 기간 필기를 하는 이 중고등학생, 초중고등학생들에게는 아, 적당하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예, 글쓰기가 좀 싫어지겠죠. 저는 이제 어떻게, 어떤 느낌 정도로 써야 되냐고 말을 하냐면, 힘이 안 들어가는 그냥 요 정도. 이 지금 쓰고 있는 게 에이치비심인데 에이치비심의 이 심의 농도가 원래 이 정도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정도 느낌으로 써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 주의해서 꼭 잡고 쓰는 이 습관을 버리는 것만으로도 글씨가 많이 좋아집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랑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요 네 가지만 생각을 일단은 하고, 그 이후에 또 몇, 몇 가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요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너무 많이 나가는 거니까 일단은 요 네 가지 정도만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해도 굉장히 많이 글씨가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조금 예, 보여드리면, 아, 저도 악필에서 이제 막 사람의 글씨로 어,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잘 쓰는 글씨는 아닙니다. 근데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쓰는 거랑 머리에 생각 없이 그냥 막 손 나가는 대로 쓰는 거랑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글씨는 마음의 반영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저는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하거나 조급하면 글씨가 잘 안 써져요. 예를 들어서 뭐 국가고시 중에 예, 논술식 시험이 있는 시험이 있는데 그때 이제 뭐 삼십 분, 이십 분 남았을 때 저의 그 느낌을 말을 하자면 그때는 사람의 글씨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마음의 그 여유로움이 글씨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항상 글씨 쓸 때는 천천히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쓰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 제가 이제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 글씨 쓸 때, 자, 위에는 제가 일단은 자, 예, 이런 느낌으로 좀 부드럽게 그 획과 획의 그 연결 부위, 특히 이제 요 기역인, 기역이나 니은 요런 부위 있죠. 요런 부위를 부드럽게 연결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필체가 조금 부드러운 필체가 될 수가 있고, 딱딱한 필체는 어떤 필체냐면 이제 요렇게 딱딱 끊어지게 가는 거죠. 이건 이제 사람 성격에 따라 다른데, 예, 이렇게 딱딱 끊어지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가는 거랑 그 글자의 느낌 차이가 있고, 글씨를 쓰는 성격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주장문이나 예, 논설문이나 아니면 남들을 설득시키는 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딱딱한 글자의 모양이 조금 더, 어, 좀 뭐랄까요, 좀 날카로우면서도 뭔가 합리적인 어떤 이미지를 주는 반면에, 이제 이렇게 부드러운 글씨는 뭐 예를 들어서 자신의 마음을 고백한다거나 이런 글씨에서 쓰는데, 이, 이런 것까지 뭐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뭐 글씨에 주는 느낌이나 그 필체의 느낌이 그런 것까지도 어, 반영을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글씨를 쓰면 글씨가 안 좋을 수, 안 좋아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밑에 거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으로 한번 써봤고, 위에는 약간 딱딱하게 딱딱 끊어지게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 이렇게 했을 때 그 글씨 느낌의 차이를, 어, 자신이 느끼면서 쓴다고 한다면은 글자는 분명히 굉장히 많이, 아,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컴퓨터 화면에 남아있는 예, 글자를 만약에 쓴다고 한다면은 이, 이 가상의 선을 하나 긋는 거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요 지금 말씀드렸던 요 네 가지를 생각하고 쓰는 거예요. 자음 모음을 떨어뜨린다, 그리고 약하게 잡는다, 비율을 맞춘다. 예, 그 정도만 생각을 하고, 아, 좀 이상하다 이거. 예, 이렇게 만약에 글씨를 쓴다 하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생각하고 제가 지금 쓴 건데, 저도 보시면 <clears throat> 처음에 굉장히 이 과거의 글씨체를 제가 항상 <laughs> 보여드리는데, 옛날에 어떻게 썼냐면 뭔가 좀 겉멋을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요렇게. 근데 이게 뭐 어떤 친구들은 옛날 글씨가 차라리 낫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글씨를 쓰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다시 제 글씨를 봤을 때 그 느낌도 굉장히 중시를 하는데, 요 밑에 거는 뭔가 한 번 쓰고 버리는 글씨? 예, 그냥 대충 쓴 글씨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뭔가 위에 글씨는 좀 나중에 봐 보더라도 아, 그때 좀 정성 들여서 썼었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저는 이런 식으로 쓰는데, 뭐 좋은 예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글씨를 쓰면은, 저는 사실은 요거는 한 오 분 정도만 자신이 아, 내가 좀 글씨 써봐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쓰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는 계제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글씨는 일단 미리미리 좀 연습을 하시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아, 글씨를 아, 못 쓰느냐 잘 쓰느냐가 뭐 인생에 큰 변화를 영향을 주진 않지만, 순간순간 그 어떤 글씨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읽히기 위해서, 자신이 읽기 위해서 쓰는 건데, 자신이 읽는 것을 위해서 쓴다라면은 예, 뭐 그다지 못 써도 자신이 알아볼 수만 있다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읽힐 수도 있다라는 글씨를 쓰면 그때는 아, 그 글씨가 나의 뭐 지적 수준이나 학력이나 마음 상태, 그리고 나의 어떤 마음의 어떤 방향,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글씨를 차분하게 쓰는 연습은 아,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예, 초중고등학교 이 많은 친구들에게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아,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었던 것 중에서 핵심들만 뽑아가지고 아, 요것만 생각하고 한번 연습을 해봐라 라고 하면, 지금 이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정도의 글씨, 그리고 나중에 봐서도 충분히 뭔가 내가 좀 정성 들여서 글씨를 썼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글씨를 쓰는 연습을 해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포 용지에 아, 두 번 접어서 사분의 일 정도씩 어, 자신이 좋아하는 뭐 글귀라든지 아니면은 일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정성스럽게 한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충분하거든요. 이거를 매일 틈날 때마다 연습을 해주면 아, 글씨 자신의 그 악필 탈출에 굉장히 아, 도움이 될 겁니다. 글씨를 잘 쓰는 게 아니라 알아볼 수 있는 글씨를 쓰자는 거죠. 그러니까 악필을 탈출하자는 거지 글씨를 잘 쓰자는 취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분명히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을 연습을 해주시면 아, 나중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아, 그때 연습이 헛되지 않았다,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예, 저보다 어린 친구들은 아, 글씨를 예, 소중히 하시고 예, 연습 꾸준히 하셔가지고 제 채널과 함께 아, 자신의 나아진 글씨, 또 이렇게 옛날엔 이랬는데 지금 이렇게 잘 써졌습니다 라고 이렇게 저한테 메일도 보내주시고 하세요. 제 메일은 항상 공개돼 있으니까. 그래서 같이 성장하고 같이 커가는 그런 채널로 계속해서 이런 영상, 그리고 재밌는 영상, 그리고 의미 있는 영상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구독자분들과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채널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상 제만일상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운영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